에, 인간들 반갑다. 자, 로베는 날아가 버렸어요.
우매한 것 탭밖에 없으니까 오디오가 안 찬다.
아니, 너무 무슨 소리예요?
시작하자마자 왜 까냐?
빨리 오디오 채워.
너무 시끄러운 것보다는 이게 낫지 않을까요?
그런가?
시작하자마자 막 달팽이관 찢어버리는 애가 없으니까 너무 편한데? 로베 미국 갔냐는데?
아니, 미국 갔어요.
자, 오늘 어쨌든 로베가 미국 가버려가지고 로베를 대신할 새로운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네, 로베가. 어?
자, 친구들 누구게?
<laughs> 아니, 아무것도 없이
일단 맞춰봐.
아니, 아무것도 없이 이거 그냥
어떻게 뭘 맞추라는 거야?
자, 게스트님 들숨날숨 어때?
호아님?
들숨날숨 한번 해주세요.
들숨날숨으로 맞출 수 있다고?
하나, 둘, 셋.
도망도 안 통할 공간도 혼란.
들숨날숨 해달라니까.
들숨날숨이 이거야?
들숨날숨.
와, 들숨날숨이 이래!
그리고 그냥 사이클이잖아 저거는. 야, 대머리 너 이제 방송 안 해도 되겠다. 야, 너 꺼져.
와, 저분이 하면 되겠다.
야, 그냥 저분이 하면 되겠네.
우리가 데려온 게스트가 아닌데?
아, 그래서 들숨날숨
사이클! 넌 나가라고!
이크라, 너 누굴 데려온 거야?
자, 게스트 실루엣을 공개할게.
거예요. <laughs> 사이클 씨.
제가 왜 뭐야 저게?
저 뭐야? <laughs> 어.
자, 정체를 공개하겠습니다. 요미월드.
와.
다!
아티티티티
반갑습니다, 여러분.
뭐 윙크하는 거 굉장히 킹받네요.
배꼽이 좀.
안녕하세요. 배꼽 아니고 문신입니다.
네.
자, 오늘 할 게임은 휴먼 폴플렛! 이제 새로운 신map을 몇 개 찾아러 와가지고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즈베냐.
라즈베냐 사라리.
아!
와!
오, 야야야야!
자, 첫 번째 맵 미니어처. 요미월드 내 키 알려줄게. 자, 이렇게 땅을 보고, 아니 내 머리카락 잡지 말고 좌클릭 우리 동시에 할 수 있다?
오케이.
동시에.
잡았어.
그 상태로 마우스를 올려볼래? 아, 내려볼래 마우스를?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오.
알았지? 뭐야? 왜 그러세요? 저 여자친구 있어요. 저리 가세요.
이?
손 뭐였어?
에이, 거기 누나! 에이, 거기 누나 어디가?
왜 이러세요, 진짜!
누나! <laughs> 되게 재밌는데?
싫어!
치는 맛이 있지 않습니까?
이 변태들이 진짜.
그래도
어?
김유미 씨, 저희 펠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야?
잘생겼지 않습니까?
요미월드 텔러 어때?
그런 거 물어보지 마.
신부감으로서?
어?
뭘 신부감이야?
난 너가 더 좋은데.
어, 싫어.
이걸 돌려야 되는 건가?
어, 알아라.
이거 맞아? 이쪽 맞아?
반대로 돌려야 될 것 같은데요?
다른 맵 할래?
진짜 어려워. 다른 맵 할까요? 진짜 모르겠어, 하나도.
네, 오, 돌아왔는데?
맞네.
아하.
페트로리아나.
Nightmare 특 찾은 것도 아니면서 맞네 맞네 거리고 있어 맨날.
어쩌라고.
파는 게 없긴 해.
싸우지 마.
이것만 할게요.
적인 거라 딱히 이렇게 됐다.
힘내라, 힘.
그렇게 말하는 것도 도움이 안 돼.
악마들 힘내라.
괴롭히면 소리 지르는 거나 들어야 됨. 어이 누나 일로 와볼래?
어쩌라고. 하지 마!
누나 뱃살이 좀 많이 나왔네?
아우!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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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대머리야, 떨어져, 떨어져.
누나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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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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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점프하기 너무.
아!
네, 잡아줄게. 차,
예.
잘했다요. 가자.
야!
아, 안 된다.
Put your hands up.
보십시오.
Put your hands up. 야, 너 남의 머리 나는 안 돼!
아! 어!
올라가야 되는데.
요미월드 게임 재밌어? 앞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약간?
아니, 너무 어려운데?
게임 소리 안 커?
영차, 영차. 왜?
라이트님 괜찮아? 내가 안마 해줄게. 안마.
야! 이게 악마냐? 야!
엄마한테 안마.
죽어버릴 거야.
딴딴딴.
또 같이 죽자, 사이클아!
잘가.
야!
헬라야, 오늘 무슨 애니메이션 봤어?
아. 시간이 없어서 못 보고 있어.
헬로가 애니메이션 안 본다고?
네? 뭐라고요? 오, 여기다 꽂는 거구나.
그럼 숨을 안 쉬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닙니다.
그러게.
자, 후징. 요미월드 조심해! 차에 치인다! 보험 들어놨어? 보험! 안 돼! 사망보험금!
좋은 거잖아.
아, 그러네. 파이어! 어, 꺼졌다.
아, 갑분싸.
잠깐!
나이스!
와, 이거 타이밍 좋았다.
화이팅!
불의 춤!
와!
나이스!
요미월드 안 돼!
같은데?
요미월드 재밌지?
넘어가봤자.
요미월드 혹시 우리 합방에 온 거 후회하는 거 아니지?
찬스! 아, 텔라야!
아니야.
여기 뭐야?
길 있는데.
우후! 예! 꼈다! 어떻게 하나 더 해?
다 즐거웠어, 얘들아.
저 바로 손절 치는데?
그러니까 하나 더 해야죠.
오케이. 오, 여긴 분위기가 장난 아니네.
요미월드 내 포즈 어때? 섹시하지? 내 주특기 보여줄게 요미월드? Twerking! Twerking! 어때?
난 지지 않을 거야.
아, 좋아! 배틀이다!
Twerking, twerking.
더러워.
Twerking!
미국 춤.
아, 더러워.
오, 뭐야, 피보잉을 하는데?
사이클 나 물어볼 게 있는데 그 해적왕 제프가 됐거든.
헬로 너가 해? 어떤가?
여기 다리가 하나 없어졌거든 아까.
또 다리 어디 갔어?
<laughs> 붉은 다리 제부다!
그럼 모루로
저 횃불 빼서 밑으로 가져와. 이 횃불 이거.
<laughs>
아우!
저 아래에다 놔야지. 여기에다 넣어.
말만 하지 말고 네가 해! 고양이
피지컬 화이팅!
인공호흡 냄새 어때? 여기까지 할까 텔러?
후.
여기까지 할까? 자, 이렇게 오늘 휴먼 포플렛 요미월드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네, 뭐.
너무 재밌었어요.
다 태워버려! 야!
아, 고양이 털 탄다! 이제 요미월드의 그냥 맞춰 탁방 소감을 들어볼게요.
자, 어땠나요?
다음에는 제가 나올 일은 없을 것 같고.
<laughs> 그럼 혹시 그 지인 유튜버들 중에 혹시 그 합방 추천하고 싶은 분이 계시는지.
추천했는데 안 나오면 어떡하려고?
다음 피해자를 고르는 거지 뭐.
다른 유튜버 분들한테 일단 추천은 안 할 거고요.
<laughs> 너무해.
네, 한번 다른 유튜버 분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